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과 그 컨설팅의 역사 그리고 컨설팅이란 진짜 무엇인지 하는 정의에 대해서 자세히 그 살펴봤습니다. 그 이 시간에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가지고요. 그러면 이 컨설팅이라는 게 왜 우리 고객들이 필요로 하는 것인지 하는 데 대한, 하는 데 대한 이론적인 근거를 좀 여러분들과 한번 알아보겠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컨설팅이라는 것은 어떤 그 수행을 할 때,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을 할 때 절차를 거치고 있는지 이걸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 그 상품을 여러분들 시장에서 살 때도 이 상품이 어떻게 여러분들 그 손, 눈앞, 눈앞, 손앞에까지 도달하는지를 잘 알고 있어야 여러분이 상품을 선택하고 상품을 공급할 때도 여러분이 그, 그 잘 그 공급할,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고요. 우리 컨설팅은 특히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서비스이기 때문에 여러분 수행 절차를 잘 아시는 것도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오늘 그 공부할 내용은 어, 첫 번째 시간에는 컨설팅의 이론적인 근거를 그 자세히 여러분들과 살펴보겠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이 컨설팅의 수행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째 시간의 그 여러분들이 그 학습해야 될 기본적인 목표는요. 이 컨설팅이라는 게 에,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컨설턴트 입장에서 왜 내가 그 컨설팅이라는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할 수가 있는 것인지 하는 데 대한 이론적 근거가 필요하겠죠. 그걸 잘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비즈니스 컨설팅 학과에서 컨설팅으로 컨설턴트로서 어, 나름대로 공부를 한 이후에 역량이 어떠한 역량을 갖춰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공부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두 번째는 그 이 컨설팅 서비스를 그 직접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수요자 입장에서는 왜 컨설팅이라는 것을 그 받아들이는 것인지 하는 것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컨설턴트로서 가져야 될 역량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컨설팅 프로세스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데요. 그건 왜 그러냐면은 그 컨설팅 수행이라는 것은 우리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궁금하죠. 우리 고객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컨설턴트로서 어떤 절차를 거쳐서 컨설팅 서비스를 생산해내는 것이 궁금할 텐데, 이것에 대한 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론적으로나 실무적으로 이런 컨설팅 서비스 수행 절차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돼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보고 구체적으로 어, 컨설팅 현장에서 그 활용되고 있는 컨설팅 수행 절차 표준 모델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컨설팅 그 서비스를 고객에게 전달할 때 중요한 것은 컨설팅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것이, 컨설팅을 받고 나면, 이건 상품을 받고 나면 우리가 쓰면 되지만 컨설팅 서비스를 받고 나면 고객이 그걸 가지고 이윤을 창출하고 자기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그 잘 해주기 위해서는 우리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우리 컨설팅 업체들이 어떻게 사업을 그 운영을 하고 또 조직, 컨설팅 조직을 관리를 하고 컨설팅 조직 내에 있는 컨설턴트 인력들을 잘 뽑아서 활용할 것인지, 또 한편으로는 우리 고객에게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해 가지고 이런, 이런 문제를 해결하라고 자문을 해줬으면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고객이 구체적으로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어떤 기업이나 조직에 있어서는 새로운 걸 받아들인 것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 조직원들이 많이 저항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인지 한 게 변화 관리라고 그래요. 변화 관리. 또 한편으로는 컨설, 컨설팅 하다 보면 요새는 아이티 분야가 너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기업 경영이나 조직을 경영할 때 정보기술을 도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정보기술을 도입하고 나면 많은 변화가 있겠죠. 그런 것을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인지, 어떤 걸 유의해야 될 것인지를 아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여러분 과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과 공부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여러분들이 이제 꼭 아셔야 될 게 있죠. 우리가 컨설팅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을 하는데 왜 컨설팅 서비스라는 게 과연 우리 고객들은 다 컨설턴트한테 돈을 주고 사가는 거고, 나는 무슨 역량을 가지고 있어야 고객들한테 선택받는 야 컨설턴트가 될 수가 있을까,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컨설팅 이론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생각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컨설팅 그 이론으로 그동안에 여러 가지 학자들이 개발을 했는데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죠. 하나는 컨설팅을 공급하는 우리 컨설턴트 입장에서 왜 컨설팅이라는 걸 나는 그 고객에게 팔 수가 있는 것인지, 고객 컨설팅 서비스가 필요해서 고객에게 사가는 것인지 하는 것을 공급자 입장에서 보는 측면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고객 입장에서 왜 컨설팅 서비스를 컨설턴트들에게 돈을 주고 사는 것인지 하는 데 대해서 이론도 있겠죠. 그래서 먼저 공급 측면에서, 공급 사이드에서 이론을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그 전문가 모델이라는 게 있어요. Expert 모델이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컨설팅이라는 게 고객이 나한테 컨설팅 서비스를 받는 이유는 왜 그러냐 그러면 내가 우리 고객에게 필요한 전문 지식이라든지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전문적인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문적 역량이 있기 때문에 그 전문적 역량을 고객이 필요해서 사가는 것이다 하는 이러한 이론이 되겠죠. 되겠죠. 이게 뭐 어찌 보면 가장 그 컨설팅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전형적인 관점입니다. 컨설팅이라는 거. 컨설팅을 하는 컨설턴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전문적인 역량을 가진 전문가여야 된다 하는 이론이 되겠어요. 이 이론은 갈레시라든지 윌킨슨이라는 이런 학자들이 제시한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컨설턴트가 고객에게 전문가적 역량을 제공해야 되는데 그 전문적 역량이란 뭐냐면은 하여튼 탈맥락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전문 기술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 무슨 얘기냐면은 뭐 우리가 전문가들이 공부하는 게 어떤 겁니까? 어떤 특정한 상황에 맞춰서 필요한 전문 역량을 배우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론으로 증명된 역량을 여러분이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 그걸 탈맥락적인 거예요. 여러분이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대부분 탈맥락적인 전문 이론적인 지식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객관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지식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것이다 하는 얘기예요. 전문가 모델이라는 것은. 그래서 전문가라는 건 기본적으로 컨설팅 관련된 전문 지식에 대한 이론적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전문 지식이라는 게 여러분 어때요? 지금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와 가지고는 더구나 이제는 이런 전문가들이 너무나 많아졌어요. 그렇죠? 그동안에 전문직을 우리 세상에다 잘 대우해주고 인정해주고 전문직이 되면 뭐 돈도 많이 벌고 세상에서 존경받는 이런 직업이 됐기 때문에 우리 대학에서 대부분 전문직 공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각 전공 과목이 전문직 공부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때요? 전문직이 이 세상에 너무 많이 공급이 됐단 말이에요. 대신 우리 시장에서 전문직들을 쓰는 이런 시장 수요는 어때요? 갈수록 줄어들고 있어요. 왜? 이 전문직이라는 게 이때는 어떻습니까? 자꾸 인터넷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도 전문 역량을 대신할 수도 있고, 이 전문 역량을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보할 수도 있고, 이미 인터넷에서 공유돼서 어디서나 여러분들이 전문 지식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갈수록 전문가의 수요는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응? 그렇지만 이 전문가 모델이라는 건 앞으로도 계속 유망한 게 계속 시대가 변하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서 어때요? 새로운 전문적 기술과 지식은 필요하죠. 인공지능을 어떻게 쓸 것이냐, 또는 빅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로봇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런 건 중요한 지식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 지식들을 빨리빨리 무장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 고객에게 잘 제공해 줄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전문가 모델에 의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성대학에서 다양한 트랙제를 시행해가지고 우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전문 지식을 우리 학생 여러분들에게 다양하게 공급하는 이유가 왜 그러겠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전문 지식, 신지식을 재빨리 선점해가지고 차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시장에 나가서 이런 전문적 역량을 가지고 많은 고객들에게 팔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취업하고자 하는 사람은 취업도 잘할 수 있고, 여러분이 창업하고자 하는 사람은 좋은 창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컨설팅이라는 건요, 이런 전문가 모델에 의한 컨설팅만 컨설팅 이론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 또 하나 중요한 컨설팅이라는 건 전문가 모델에 의한 컨설팅이 컨설팅인 것이 아니다. 컨설팅이라는 것은 사회학습 모델에 의한 고객에게 대한 지식의 전달 체계가 돼야 컨설팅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이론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컨설팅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특히 협의의 컨설팅이라는 것은요. 광의의 컨설팅은 전문가들이 자기 전문 지식을 고객에게 모르는 지식을 전달해 가지고 고객이 알면 그만, 모르면 어때요? 문제 해결을 못하는 거죠. 지식을 배웠을 뿐이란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전문 지식 모델이 컨설팅이라는 게 하고 얘기할 수 있다고 했어요? 뭐 안 했어요? 여러분, 저 첫 시간부터 계속 얘기했지만 전문 지식 자체를 고객에게 서비스하는 광의 컨설팅이라는 것은 이것은 전문 지식을 고객에게 자문하는 행위는 되지만 진짜 우리가 얘기하는 고객의 문제 해결을 하고 고객의 이윤을 창출하는 데는 큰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 그 뭐라고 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컨설팅 범주에 넣기가 어렵다고 그랬어요. 자, 컨설팅이란 건 뭡니까? 협의의 컨설팅, 경영 컨설팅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고객의 문제를 찾아내고 문제 해결 대안을 제시하고 그 문제 해결을 도와줘가지고 기업이 돈을 벌 수 있고 이윤을 창출할수록 도와주는 거라겠어요. 그게 뭡니까? 우리 기업들이 컨설팅 서비스를 받아서 실질적으로 자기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행동과학적인 관점의 컨설팅 이론이에요. 그게 사회학습 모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브레이크나 무톤이라는 이런 학자, 샤인이라는 학자가 제시한 이론이 되겠어요. 이거 뭐냐면은 결국은 뭐냐면은 컨설팅이라는 것은 고객이 적극적으로 우리 컨설팅 전문가들의 전문 역량, 문제 해결 방법을 내 적극적 참여를 해가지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지식이라는 것은 우리 고객만이 아니고 컨설턴트가 서로 지식을 결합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돼야 된다 하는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컨설팅이라는 것은 문제 해결 과정에서 구체적인 그런 환경 하에서 고객과 컨설턴트가 상호 가지고 있는 지식을 결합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 사회학습 모델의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객과 컨설턴트 어떻게 되겠어요? 항상 문제 해결에 대한 중요 지식을 갖고 있죠. 그런데 우리 고객이 컨설턴트에게 그 지식을 필요로 해서 돈을 주고 사는 이유는 왜 그렇겠어요? 내가 가진 지식보다도 컨설턴트는 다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비대칭적이라는 얘기예요. 컨설턴트는 무슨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어요? 나의 전문 지식보다는 뭘 가져야 되겠어요? 내 전문 지식을 가지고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문제 해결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역량을 갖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호 간의 전문 지식을 제시받아서 새로운 지식을 창출하고 합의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바로 사회학습 모델에서 제시하는 컨설팅 이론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비판 모델이 있어요. 비판 모델. 그동안에요, 컨설팅이라는 게 쭉 발전해오는 과정에서 여러분도 그랬었죠. 경영대학원에서 다양한 경영학의 방법론과 도구가 개발되고 그것이 컨설팅 현장에 자꾸 도입이 됐다고 했습니다. 경영학적 도구나 방법론이 개발된다는 게 뭐냐면은 일종의 시장에서 문제 해결이라는 패션, 문제 해결을 위한 가장 이걸 이 잣대나 이 도구를 도입하면 쉽게 문제 해결해야 된다 하는 이런 패션이다 이거죠. 그래서 컨설팅이라는 것은 이런 경영 패션을 우리 고객에게 팔아먹는 것이다 하고 이런 비판적인 측면에서 컨설팅을 본 거예요. 이런 학자들이 엘버슨이라든지 카이저라든지 제카리라는 이런 학자들이 주장했던 이론인데요. 과연 우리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컨설턴트 전문 지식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 진짜 우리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진짜 지식을 제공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종의 그 패션, 새로운 방법론이나 어? 그럴듯한 이런 도구, 이걸 제시함으로써 오히려 우리 고객을 속이고 있는 게 아니냐 하는 이런 회의주의가 이 비판 모델에 포함되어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컨설턴트라는 것은 우리 고객에게 진짜 고객 문제 해결 핵심적인 지식을 제공, 제공하기보다는 하나의 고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인상을 관리해주는 사람이다 하는 이런 상징적으로 나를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정도를 알려주는 이런 소위 그 어찌 보면 패션을 팔아먹는 이런 사람이라는 그 비판적인 시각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컨설팅에서는 이러한 방법론적 지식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 이 방법론 지식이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고객을 설득하는 하나의 시스템에 불과하다 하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모델이 공급자 측면에서 제기가 되고 있는데, 요사이는요, 이 세 가지 모델을 다 통합해 가지고 결과적으로 방법론도 중요하고 방법론을 뒷받침하는 전문적 지식 역량도 중요하다. 이걸 통합해서 보는 통합 모델이 유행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특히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만은 방법론 지식을 강조하는 이러한 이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공급 측면에서는 이런, 이런 네 가지 이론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요. 그러면 컨설팅을 구체적으로 활용하고 우리 컨설팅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왜 컨설팅이라는 것을 돈을 주고 사가는 것일까 하는 걸 여러분들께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 이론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컨설팅이라는 건요, 우리 고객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제도, 신제도를 형성해 주기 때문에 우리 고객들이 컨설팅 서비스를 사는 것이다 하는 이론이 되겠대요. 이것이 New Institutionalism Theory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은 사회학에서 제도주의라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고객이라는 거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는요, 그냥 전문 지식이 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사회에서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사회가 만들어 놓은 다양한 제도들이 서로 충돌이 되거나 맞지 않아 가지고 문제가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사회학적 제도주의 관점에서 컨설팅이라는 것은 우리 고객들이 부딪히고 있는 사회적인 제도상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새로운 새로운 제도들을 제시해주는 것이다 하는 이런 이 이론인데요. 이런 이론은 키핑 앵괄이라든지 디마지오나 포엘이라는 학자가 제시한 이론이 되겠, 되겠고요. 그래서 컨설팅이라는 것은 우리 고객이 말이죠. 고객이 자신이 부딪히는 문제라는 것은 단순히 기술이나 전문 지식의 차원에서 문제가 제기된 게 아니고 사회 논리적으로 정당하거나 사회 논리적으로 문제가 되는 그러한 사회 제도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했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다양한 사회 제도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야 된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사회 논리적으로 정당한 제도 및 제도를 제공하고 공급한다는 차원에서 컨설팅이라는 것을 우리 고객이 활용하게 된다 하는 이, 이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론에서는 기본적으로 기술적인 이러한 expert 지, 지, 역량, 전문적 지식보다는 사회적 정당성 있는 경영을 혁신하는 기법이라든지, 여러분 얘기하지. 저 다음에 방법론에서 많이 공부하겠습니다만은 경영 아이디어 이런 것을 도입하고 제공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다 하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컨설팅이라는 것을 보면 고객 입장에서 보면 하나의 신호를 보내는 것일 뿐이다 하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컨설턴트라는 게 말이죠. 뭐 어떻게 진짜 그 사람이 전문적 역량이 풍부한 것인지, 또는 뭐 이런 새로운 제도를 잘 나한테 형성해서 만들어서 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사람인 것인지 전문가인지에 대해서 나는 잘 알지 못하지만, 컨설턴트라는 것은 그런 신호를 잘 보내가지고 내가 컨설턴트는 컨설턴트다, 당신을 돈 벌어주게 해줄 수 있는 대단히 유능한 전문가다는 것을 잘 신호를 보내면 어떻습니까? 그 컨설팅이라는 것은 고객에게 사게 된다 하는 게 바로 신호 이론이에요. 컨설턴트라는 건 뭐냐면은 자기 컨설턴트 위상, 품질, 신뢰성 이런 게 강하다는 것을 강한 신호를 자꾸 보내면 그걸 고객에게 사게 된다 하는 게 스펜서가 얘기하는 신호 이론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우리 컨설팅 여러분 역사에도 얘기했지만 미국에서 컨설팅을 세계적으로 미국의, 미국, 소위 시, 미국의 시, 신자유주의를 세계로 확산시키면서 컨설턴트들한테 요구한 게 뭐였, 뭐라고 그랬어요? 항상 진짜 멋들어진 외모, 탁 모자도 쓰고 말이죠. 긴 양말도 신고 이런 컨설턴트는 쫙 가는 순간 최고의 지성인이다. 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외모를 강조한 것도 그런 이유 중에 하나 되겠죠. 그래서 컨설팅에서는 항상 뭐가 중요하겠어요? 학위, 학벌, 조직 역량이 중요해요. 우리 한성대 지금 컨설팅 대학원이나 컨설팅 학과가 우리 시장에서 상당히 높이 평가를 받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러한 시장에서 우리 한성대 컨설팅 대학원에서 공부하는 컨설턴트들은 대단히 역량이 있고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뛰어난 전문가다 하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대학원에서 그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비즈니스 컨설팅 학과에 오셨으면 열심히 역량을 키워가지고 시장에 나가서 한성대 비즈니스 컨설팅 학과는 대단히 역량 있는 전문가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것을 자꾸 신호를 내보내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고객들이 여러분들을 모셔서 컨설턴트로서 많은 비싼 돈을 들여가면서 여러분들을 활용을 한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컨설, 컨설팅이라는 항상 브랜드화된 인류에게 유리하고 항상 컨설팅, 컨설턴트를 내가 활용을 할 때는 야, 이 사람은 물어 물어서 아, 이거 한성대 컨설팅 대학원 출신이냐 아니냐 하는 걸 물어보고 컨설팅 서비스를 맡긴다 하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컨설팅이라는 것은 경영 패션이 유행을 타는 것처럼 신호 역할을 한다 하는 얘기, 이, 이 신호 이론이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세 번째는요. 컨설팅 서비스를 고객이 사는 것은 거래 비용 이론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 Transaction Cost Economics Theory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경제학에서 윌리엄슨이라는 학자가 거래 비용 이론을 제시를 했어요. 이분이 뭡니까? 노벨 경제학상도 받은 분인데요. 그렇죠. 우리가 거래 비용이 어떻습니까? 외부 컨설턴트를 내가 활용하면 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때요? 내 스스로 하는 것보다도 돈이 적게 들어야 어때요? 외부 컨설턴트를 쓰지 않겠어요? 그리고 외부 컨설턴트는 뭡니까? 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은 풍부해야 되지만 상대적으로 우리 내부에 있는 전문 인력보다도 실제적으로 뭡니까? 비용은 적게 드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거래 비용 이론이고요. 이런 거래 비용이 발생하는 이유로는 세 가지가 보통 제기가 돼요. 그 거래상에서 불확실한 정도 또는 거래가 얼마나 자주 이루어지냐 하는 거래의 빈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산이 과연 특수한 것이냐 아니냐 하는 이런 차원에서 거래 비용 이론이 작동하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요? 컨설턴트를 활용하는 이유는 어? 컨설턴트를 내가 활용해가지고 우리 문제는 해결하지만 내가 컨설턴트를 충분히 통제할 수 있다. 또는 내 자산 특수성이 우리가 없고 컨설턴트에 맡겨야 되겠다. 그러면 이것은 다 컨설턴트한테 돌아가게 되겠다 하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네 번째로 제시된 이론이 소위 배태 이론이라는 게 배태. 이게 내장재라고, 내장. 여러분 냉장고를 보면요. 냉장고가 뭐예요? 단순히 이 음식료를 집어넣어 가지고 시원하게 냉장 보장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에 필요한 게 뭡니까? 이제 요새는 거기 시계도 달려 있고요. 필요한 거기는 다양한 여러분들 음료, 물을 먹을 수 있는 것 달려 있고 여러 가지 같이 달려 있단 말이에요. 야, 컨설팅이라는 건 그렇단 말이에요. 컨설팅이라는 것은 냉장고 일부에 들어가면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거기 냉장고에, 여기 냉장고에서 물을 그 여러분이 그 필요한 경우에는 받아 먹을 수 있지만, 그래서 냉장고 일부로서 배태, 내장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컨설팅이란 뭐겠어요? 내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고객의 에게 전문 지식을 제공하고 고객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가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 해결 대안을 제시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그, 그, 그 지원을 해주는 사람이지만 뭐가 돼야 되겠어요? 그 조직에 있는 직원들과 똑같은 영, 역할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게 내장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겠어요? 야, 컨설턴트가 외부에서 온 사람인데 말이지. 우리 기업이 가지고 있는 모든 정보들이나 문제를 다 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우리 직원들처럼 우리 조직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 않고 오히려 그걸 이용해가지고 자기 컨설턴트가 새로운 사업을 만들거나 우리 기업과 경쟁 기업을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우리 기업은 그런 컨설턴트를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컨설턴트라는 것은 이런 불확실성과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내장된 그러한 뭡니까? 직원처럼 활동을 해야 된다 하는 게 배태 이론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컨설팅의 그 첫째 시간에 그 공급 수요 측면에서 컨설팅 이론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앞으로 컨설팅을 여러분이 수행할 때 내가 어떤 역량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